안녕하세요. 스티치나입니다. 오늘의 사연은 사설 도박 때문에 경찰 조사 받으실 때 팁, 직접 경찰 조사 받으러 가서 해결했던 사연입니다. 제가 글을 쓴 이유는 경찰 조사 받으실 때 팁을 알려드릴까 해요. 보통 조사 받으러 경찰서에 가면 언제부터 언제까지 입출금 내역 등을 경찰 조사관들이 이미 가지고 있죠. 그럼 그때 그 기간에만 조사를 받고 끝나는데요. 문제는 추후에 다른 기간에 걸린 건 또 다시 조사를 받고 앞에 걸린 거와는 별개로 처리를 해요. 일종의 가중처벌 같은 중죄로 떨어질 수도 있다는 말이에요. 처음 조사를 받으러 가시는 분들은 조사 받으실 때 이전 것도 자수를 하세요. 그래도 조사관들은 추후 내역에 대해선 더 이상 조사하지 않습니다. 괜히 감추다가 더 큰 피해보지 마시고요. 자수하면 걸린 거에 대해서만 조서를 꾸미고 추후에 다른 건으로 다른 경찰서에서 출석 요구서 날아와도 기존에 받았던 경찰서에 통화하면 이미 조사받았다고 출석 취소 처분해달라고 이야기해줍니다. 검찰의 자료는 걸린 것만 올라가고요. 자수한 거는 지네들끼리 그냥 여기서 다 조사했으니 더 안 하셔도 된다고 무마시켜줍니다. 백 퍼센트 제 경험이고요. 저는 삼 개월 걸렸는데 아예 한 오 년치 자수하고 지금도 하고 있는데 더 이상은 안 하겠다 이야기했죠. 땡땡 경찰서에서 조사받았고요. 다른 경찰서에서 다른 건으로 출석 요구서 날아왔는데 이전에 조사받았던 경찰서에서 여기서 그것까지 다 조사했다고 이야기해줘서 그냥 넘어갔습니다. 물론 처벌은 삼 개월 걸린 것만 받았고요. 징역 시월에 집행유예 이 년 받았는데 한 달 뒤면 집유도 끝납니다. 어느 기간 동안에 걸린 건 이미 전화 오기 전에 조사관이 다 뽑아서 알고 있고요. 자수한 거에 대해선 제출 요청 안 합니다. 결론은 괜히 가서 처벌 좀 피해보고자 숨기다가 나중에 어퍼컷 맞을 수 있으니 그냥 가서 속 시원하게 다 까발리세요. 나 어제도 도박했어요 하고 말해도 그거 가지고 죄를 더 묻거나 안 하니까요. 그리고 도박 걸려서 조사받는 거 겁내지 말아요. 도박 치료 프로그램 사십 시간인가 받고 벌금 아니면 집유입니다. 돈 안 들어요. 저는 부산에서 사십 시간 받았어요. 경찰 조사받으실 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이번에 경찰 조사받고 벌금 때문에 개인 돈 알아보다가 친구한테 부탁해서 해결했네요. 그 친구는 힘들 때 말하라고 했는데 제 양심이 허락치 않아서 혼자서 해결해 보려고 했지만 결국엔 또 도움을 받았습니다. 지인들한테는 절대 금전 부탁을 하지 말자라는 스스로의 약속을 못 지킨 제 자신이 싫기도 하고 사실 이 친구한테 채무가 이천오백 정도 있어요. 오래전 장사할 때 빌린 건데 제 사정을 알고 성공하면 갚으라고 신경 쓰지 말라고 했던 쿨한 친구예요. 이럴 때 보면 정말 친구 하나는 잘 둔 것 같네요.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경찰 조사를 앞두신 분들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